안녕하세요. 플러그인 채널입니다. 여러분, 오늘 오월 삼십일일 월요일이고요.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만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모세에게 시내산으로 올라가서 거기서 돌판을 내게 준다 말씀하십니다. 이 언약의 말씀을 돌판에 새겨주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이 시내산에 올라와서 그 돌판을 직접 하나님의 손에서 모세의 손으로 옮겨지는 것을, 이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굉장한 이 설렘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여기 십삼 절에 보니까 모세가 그의 부하 여호수아와 함께 일어나 모세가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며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산으로 다 올라가는데 여기서는 십사 절에 보니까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우리가 너희에게 돌아오기까지 기다리라. 그래서 아론과 훌이 너희와 함께, 함께 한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여러분, 아론과 훌과 또 여호수아가 같이 시내산에 올라가서 아론과 훌은 여기서 장로들과 백성들과 같이 있게 되고 여호수아는 모세를 따라서 같이 수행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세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아말렉 전쟁을 이기게 하고 이 모세는 여호수아가 전쟁의 선봉으로 나가서 승리하게 했는데 오늘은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배우러 올라가며 그는 여호수아를 같이 올라가게 됩니다. 여호수아는 이 가나, 가나안까지 들어가기에 대해서 큰 역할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죠. 또 정탐꾼으로 가서 정탐꾼에서 그는 본 것을 믿음으로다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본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의 눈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사람을 쓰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도 그렇고 또 여호수아도 그렇고 그가 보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만 보여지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뜻과 역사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바라본다고 해도 하나님의 섭리가 그 안에 있는 것을 바라볼 수 있다면은 우리는 새로운 길을 바라볼 수 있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모세가 산에 오름에 구름이 산을 가리며, 여러분, 모세, 모세가 산에 올랐는데 구름이 산을 가렸는데 그래도 그는 믿음으로다가 하나님이 계신 곳을 알고 찾아갈 수 있게 하셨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여러분, 믿음의 길은요, 세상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길이 있고 구름이 가득 가려져 있어도 하나님을 찾아가는 믿음의 길은 보인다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산 위에 머물, 머무르고 구름이 엿새 동안 산 위에 가리, 가리더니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셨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름이 가려서 안 보이지만 믿음으로 다 길을 찾아서 하나님 앞에 올라갔더니 엿새 동안 구름이 가리고 있다가 그때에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모세를 부르셨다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엿새 동안이라는 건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듭니까? 과거에 육일 전쟁으로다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여러분, 구름이 엿새 동안 가리었다. 어쩌면 하나님은 엿새 동안이면 모든 것을 다 하게 하시고 일곱째 날에는 쉬게 하신다. 이것을 엿새 동안 구름이 가렸다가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부르셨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십칠 절에 보니까 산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 맹렬한 불같이 보이더라. 이것은 하나님은 빛이시고 빛 가운데 핵으로다가 보여졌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모세는 사십 주야를 하나님 앞에 기다리게 됩니다. 여러분, 십팔 절에 보니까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산 위에 올라가며 모세가 사십 일 사십 야를 산에 있으니라, 이렇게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가운데서 사십 일 동안 사십 주야를 같이 있는다고 해도 그는 아마 네 시간 동안 같이 있는 것처럼 시간이 금방 지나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은혜가 있다 그러면요, 인생을 사는데 평생 백 년을 산다 그래도 백 년이 하루같이 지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다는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믿음으로 살면은 천년이 하루처럼 지나갈 것이고, 그러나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 하루가 천년같이 지나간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큐티하면서 하루를 천년같이 지나가는 이런 것이 아니라 천년이 하루처럼 지나가는 이런 은혜가 일하는 것마다, 여러분이 목적하는 것마다, 기도하는 것마다 이루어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사십 주야를 모세가 구름 속에 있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있다 그러면은 하루가 천년같이, 천년이 하루같이가, 이것이 우리는 잠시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는 것처럼 천년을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를 통해서 이런 역사와 기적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